팔월 이일 삼 분 주식시장입니다. 미증시가 또다시 하락 마감했습니다. 어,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재료 소멸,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서 어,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. 어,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에 대한 난항을 어느 정도 시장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어, 투자 심리가 어, 매도로 좀 전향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실적 시즌에 어, 금리 인하에 대한 재료 소멸 그리고 무역 어, 협상에 대한 난항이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또다시 좀 변동성이 어, 크게 있을 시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우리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통한 어, 빅 이벤트가 예상이 되어 있는데 어, 아마 오전 안으로 그리고 이런 이슈들이 거의 확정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장전에 특히 그리고 장 시작한 이후에 삼십 분 정도 동안에 오르는 종목들은 반사이익, 거기서 떨어지는 종목들은 어, 거기에 대한 어, 리스크들을 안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추가적으로 그 이후에 주가가 만약에 상승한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이슈를 통해서 불매운동이라든가 아니면은 국산화 관련 테마주들이 온다면은 어, 시장에서 장기적인 테마가 될 수 있기, 있기 때문에 어, 추가적으로 포트에 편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계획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뭐 뉴스가 나왔는데 코스피 현재 피비알, 이 주가 순자산 비율이죠. 어, 피비알이 영 점 팔칠 배로 이천팔 년도보다 어, 낮다고 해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어, 시장이 안 좋다는 것도 의미하고 실적적으로 안 좋다는 것도 의미하지만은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, 어, 치고 나간다면은 어, 저점 시-, 매수 심리를 통한, 어, 시장의 좀 상승 그리고 수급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뉴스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관련된 내용들은 만약에 화이트리스트가 제외될 경우에는, 어, 대일본 수입 비중이 높은 종목들, 품목들로 현재, 어, 나열이 되어 있는데, 어, 관련된 업종들은 뭐 백 퍼센트를 차지하는 곳도 있으면 지금 반도체 제조에 쓰이는 레이저, 어, 작동식 기기 이런 업종들은 백 퍼센트 대일, 어, 수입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, 그리고 뭐 철강 알루미늄 제품 중에서도 그런 백 퍼센트 업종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좋은 게 아니에요. 정말, 어, 국산화를 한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정말 만약에 화이트리스트에 제재, 제외되는 순간, 어, 바로 매출에 직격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잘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제가 꾸준히 올려드렸던 시장에서, 어, 관련된 반사이익이라든가 아니면은 국산화 관련 테마주로, 어, 이슈가 나왔던 종목들, 어, 뭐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별 표시만 된 것만 보시더라도, 어, 시장에서의 상승이 좀 나올 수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이제 불매운동 관련 테마주들, 여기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아가방 컴퍼니라던가 뭐 제로투세븐 이런 식으로의, 어, 영유아 관련 테마주들도 좀 올라갔으니까 추가적으로, 어, 편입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, 어, 북한이, 오늘이죠. 북한이, 어, 또다시 새벽에 이제 미사일을 발사하면서, 어, 아마 한미 연합훈련에 대한 좀 이 강도 높은 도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그렇다 하더라도 어제 큰 상승폭이 나오지 않았어요. 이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 정부 정책이 지금 어떻게 보면 친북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방산주의 움직임은 없지만은 남북 경협주에 대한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지 않나, 그런 점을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두올산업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, 제가 좀 언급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매우 유의하셔야, 유의하셔야 될 게, 어, 이 투자, 특히 투자 경고 종목들, 투자 주의 경고 종목들에 대한 일단 매매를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, 어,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된 종목들은 이 벌점이 누적이 되게 되면은 결국적으로는, 어, 이, 이 상장 폐지 심사 대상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벌점이, 어, 이 제가 알기로는 십오 점 정도 이제, 어, 되면은 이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를 하는데, 보통 이 불성실 공시법인이 되면은 한 삼 점에서 오 점 정도가 나와요. 삼 점에서 오 점 정도가 나가는데, 어, 이게 만약 연속적인 그런 이슈들이 나온다면은 결국에는 시장에서의 악재, 그리고 정말, 어, 급등락이 큰 급등주 관련해서 이런 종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고, 어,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기본적으로 공시라든가 아니면 다트를 통해서, 어, 이, 이 회사가 벌점이 몇 점인지, 그리고 최근에 공시 번복을 했는지, 어떠한 공시를 냈는지를 꼭 체크하시면서 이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기본적인 이 매매의 어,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굉장히, 어, 빅 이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는 시장입니다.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천 포인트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육백 포인트까지의 하방을 예측하는, 어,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실질적으로 아마 화이트리스트 제가, 제외가 된다면은 아마 실질적인 이 재무제표 문제가 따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, 아, 여러분들 아무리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오십 종목, 백 종목 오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반사 이익 관련 테마주를 찾는, 그리고 시장은 이 동전의 양면성처럼 좋은 호재에 따라서 무조건 상승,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적절한 시장, 그 시장에 대한 수급과 뭐 사람들의 매매 심리를, 어, 꾸준히 체크하면서 시장을 대응하시는 게, 어, 확률 일 퍼센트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뭐 어제도 좋은 종목들 많이 추천드렸고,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와, 어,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, 어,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